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켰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죽을 때 남겨둔 이방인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라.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반복된 불순종으로 패역한 길을 걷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자 하나님은 주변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이스라엘을 팔아넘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주변 나라의 압제를 당하자 이스라엘은 심한 고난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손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따라가자 이제는 하나님의 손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말씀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내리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생사화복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잘 되고 안 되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고 치밀한 계획을 세운다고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실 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잘 될 수 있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치밀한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을 강하게 하심과 크게 하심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다윗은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자 이스라엘을 보호했던 하나님의 손이 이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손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자 주변의 대적들을 붙이셔서 이스라엘을 다른 나라에 팔아넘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극심한 고난을 당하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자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서 노략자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아멘. 여기서 사사라는 말은 재판관을 뜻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영적, 정치적, 군사적 지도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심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셔서 노략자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또다시 다른 신을 섬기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대적의 압박과 괴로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슬피 울며 간절히 부르짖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셔서 대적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사사가 죽은 이후에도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 타락하여서 다른 신들을 섬기고 우상 앞에 절하는 패역한 길을 계속해서 따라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이 어떻게 패역한 길을 걸어가게 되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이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대적의 손에 고통받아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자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셔서 사사를 보내셔서 대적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대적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셨으면, 주셨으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살만하니까 또다시 하나님을 저버리고 패역한 길을 걸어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안에는 이런 패턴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은 대적의 손에 이스라엘을 넘기셔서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께 또다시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또 사사를 보내셔서 대적의 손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면 이제 살만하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합니까? 또다시 여호와를 저버리고 우상을 따라가는 패역한 길을 걸어가는 이런, 이런, 이런 패턴들이 계속해서 사사기 안에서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같았으면 누군가에게 여러 번 배신을 당하면 우리 같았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려움을 당하든지 그냥 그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둘 텐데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범죄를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에도, 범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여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속에서 자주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우리들을 보시고 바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면서 저, 저 자녀가 시간이 지나면 깨닫고 돌아오겠지, 회개하겠지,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끊임없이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삶 가운데 고난들을 허락하셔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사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개입해 주시지 않는 것이라면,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든 하나님께서 아무런 간섭이 없는 것이라면 그와 같이 비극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돈을 많이 벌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것이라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것이라면 그것이 무엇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때때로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이기도 합니다. 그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 무엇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하나님께서 고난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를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고난을 만나든지 그 고난 때문에 낭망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이 고난들을 허락하신 그 목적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주신 시간임을 신뢰하면서 걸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끊임없이 저버리고 우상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대적의 손에 이스라엘을 팔아넘기신 것은 이제 좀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대적의 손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붙이셨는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해주셨지만 이스라엘은 다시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역하고 우상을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우상을 따라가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을 쫓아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상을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전쟁도 이기게 하시고 가나안 땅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지 않으셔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여호수아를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이 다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모든 대적들을 이기게 하시고 요단강을 만나서 건너가지 못할 때에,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현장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요단의 물줄기를 끊으시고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인도해 가셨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시, 아니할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태어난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따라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들입니까? 모든 복의 근원 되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인간이 깎아 만든 그 우상 앞에 절하며 섬기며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성경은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 악이며 고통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저버린 것은 깨진 웅덩이에 물을 붓는 행위와 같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자주 묵상합니다. 성령께서 저에게 자주 떠올리게 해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던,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피티도 한번 띄워주십시오. 십구 절 하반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버린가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며 고통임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경외하지 않는 것이 성경은 악이며 고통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터진 웅덩이에 물을 붓는 행위와 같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인간의 이 모든 노력이 터진 웅덩이에 물을 붓는 행위와 같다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따라가자 하나님은 더 이상 이방 민족을 쫓아내지 않겠다 말씀합니다. 이 말은 더 이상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남겨두셨는지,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남겨두신 이유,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시험하고자 그렇게 이방 민족을 남겨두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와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남겨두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시험하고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가나안 땅에 들이시지 아니하시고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하게 하시는 그 목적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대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 민족을 남겨두신 이유는 여호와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패역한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쫓아내지 않으시고 그렇게 머물게 하셨, 하셨지만 하나님은 이, 이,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시험을 통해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지 안 섬기는지 시험하고자 그렇게 남겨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살아가면서 이방 민족들과 부딪히면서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가시, 가시와 올무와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시와 그 올무 같은 이방 민족을 남겨두신 것은 그렇게 치열하게 부딪히면서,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면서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방 민족을 남겨두셨는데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내팽개쳐버리고 계속해서 우상을 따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시 같은 올무와 같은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만 내가 해결되었으면, 내 인생 가운데 이것만 없어졌으면 하는 그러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랜 시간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문제와 그 상황들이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가시 같은 그 올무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들을 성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을 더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도록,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그런 가시 같은, 그런 올무와 같은 것들을 우리 삶 가운데 남겨두신 것입니다. 이런 고난을 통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예배하고 경외할 수 있는지 우리 삶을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그런 고난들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배 따시고 등 따시면 언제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지만, 어려움이 찾아오면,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찾아오면, 여러분 삶 가운데 고난들이 찾아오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기가 힘이 듭니다. 온전히 주님을 따라갈 수 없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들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지, 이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지, 그런 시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고난을 만날 때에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길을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 보십시오. 그러면 죽음보다 더 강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모든 아픔과 모든 고통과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편안함이 아닌 평안한 삶을 누리는 것이 예수를 믿는 축복입니다. 내가 죽을 것 같은 고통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왔지만, 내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내 기도가 응답되어지지 않지만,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그런 고통 속에서도, 그런 어려움 속에서 나의 모든 삶을 평안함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이며 축복입니다. 내가 무너질 것 같은데 내가 무너지지 않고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오늘도 걸어갈 수 있는 그 힘을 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축복이며 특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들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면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그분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주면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셔서 모든 전쟁 가운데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모든 장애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모든 장애물을 헤쳐주시고 인도해 주셨지만, 이스라엘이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으셔서 어떠한 도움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면, 우리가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힘쓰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 확신과 믿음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을 지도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여러분 신뢰하십시오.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디가 잘나서 특별나서 이스라엘이 복을 받는 것이, 그것이 아니라 복을 받는 비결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할 때 이스라엘이 복을 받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면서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을 받는 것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축복해 주실 때에만 가능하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불순종할 때에는 하나님께 끊어져서 영원한 멸망밖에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이든 여러분의 가정이든 여러분의 자녀이든 하나님께서 친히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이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십시오. 저도 목사지만 앞날을 내다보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까마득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여, 저 갈 길 알지 못하지만 주님 제 인생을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이 고백밖에 하지 않습니다. 누가 저를 인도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잘 되게 하고 복되게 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힘쓰며 살아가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늘 연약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조금만 어려움이 찾아오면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실망하며 돌아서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끊임없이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걱정하지 아니하여도 근심하지 아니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친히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 확신과 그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기도가 응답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시간 속에서 우리를 향하여 일하시고 계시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자 기다려주시는 그런 시간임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인내하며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